안녕하세요. 한국의 문화변동에 대해서 발표할 10606 김예준입니다. 문화변동이란 한 사회 문화변동은 새로운 문화의 요소의 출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새로운 문화 요소는 한 사회 내부에서도 등장할 수 있고 외부 사회로부터 제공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 요소는 기존의 문화 요소와 역동적으로 상호작용하면서 문화동화, 문화융합, 문화병존 등 다양한 양상의 문화변동을 초래합니다. 오늘 알아볼 문화변동은 한국의 문화변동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정확히는 조선 초기 일제강점기 시대 때 광복 이후, 한국전쟁 이후와 북한의 종교정책의 변화에 대한 내용으로 나눠서 알아볼 것입니다. 한국의 문화변동에 대해서 조사한 이유는 우리나라의 역사를 되짚어보면서 우리나라에 어떤 문화변동이 일어났고 그 이유는 무엇이고 그 문화변동이 일어난 시대적 배경은 어떤 것인지 궁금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조선 초기 종교의 심성의 전환입니다. 조선 초기에는 국가와 개인 차원에서 신에게 제사하는 일을 대상으로 하여 대대적인 혁신이 단행되었습니다. 국가 차원의 제사는 국가와 민인에게 공덕을 베푼 존재를 대상으로 보답과 감사를 전하는 당위적이고 윤리적인 행위로 변모하였습니다. 이러한 혁신은 종래와는 이질적인 종교 심상을 토대로 이루어졌고 단순히 유교화의 진전에서 시행된 것으로 그치지 않고 명나라 초기에 새로이 등장한 종교 심상과 이를 토대로 한 각종 조치를 수용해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제강점기 때 종교정책으로 인한 문화변동입니다. 1900년대 초 한반도를 강제 점령한 일본의 제국주의자들은 조선 총독부를 설치하여 위압적인 통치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일제 식민지 관료나 경찰 당국은 전통 종교 문화의 핵심인 샤머니즘을 원시적이고 속된 미신으로 분류하여 강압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이로 인해 전통 종교 문화는 억압받고 조선인들은 일본의 문화를 강제로 따라했습니다. 광복 후 한국의 종교의 변동입니다. 광복 후 미 군정은 신앙의 자유를 침해했던 법률들을 폐기하였으며 1948년 7월 17일에 선포된 제헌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가진다라는 조항이 삽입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서 이런 상황에 직면해서 유교, 불교, 기독교 등은 일제의 잔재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도약을 시도했으며 대종교, 증산교 등 소위 신종교들은 지하에서 벗어나 종단의 재조직과 세력 확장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정신문화의 변동입니다. 한국전쟁이 가져다 준 새로운 정신문화의 다른 한 가지 커다란 덩어리는 집단주의와 상관된 것입니다. 그것은 반공주의와 친미주의와 사대주의로서 한국전쟁을 통해 새롭게 확립, 강화된 정신문화라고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한편으로 보면 정치적, 이데올로기적 의식의 측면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회문화적인 측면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문화와 직결되어 있기도 하고 집단주의에 있어서의 변화, 변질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북한 종교정책의 변화와 그로 인한 문화 변동입니다. 해방 이후 북한 지역에 존재했던 150만 명의 천도교, 37만 5천 명의 불교, 20만 명의 개신교, 5만 7천 명의 천주교 등 종교 인구는 북한 전체 인구의 22.2% 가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전쟁 이후 미국에 대한 적개심이 높아지면서 기독교에 대한 사회적 인상이 부정적인 것으로 바뀌면서 예배의식이나 종교 모임이 사라졌습니다. 이번 자료를 찾을 때 참고 문헌을 자료를 정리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최종석 님이 작성하신 조선 초기 종교 심성의 전환과 혁신, 동덕여자대학교 2020년에 만드셨고 13에서 14페이지입니다. 나머지는 여기 PPT에 적힌 그대로입니다. 감사합니다.